자, 오늘은 군대에서 토익 시험 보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우리 돌전사 부사관 구십 퍼센트는 품사 구분도 할 줄 모르는 게 팩트이기 때문에 제이에프오나 국방어학원 입교가 무슨 꿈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노력하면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. 저도 영어 구 등급인데 이게 하니까 되더라고요. 물론 마음 잡고 시작해도 대부분은 포기합니다. 훈련 버티면서 개인 시간에 공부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공부 한창 하다가도 이 주나 한 달짜리 훈련 갔다 오면은 포기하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토익이 영어 능력을 판가름하는 어떤 확실한 척도는 될 수 없지만 진짜 군대에서 토익은 너무 블루오션입니다. 그래서 체력, 사격, 주특기 다 되는 초임하사들은 남는 시간에 공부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자기 빠따도 못 치는 친구들은 하지 마세요. 고참들한테 욕먹습니다. 그리고 소방영어는 그냥 지텔프 하시고요. 이 노력치가 다르기 때문에 토익은 군생활 계속 할 친구들이 보는 겁니다. 어차피 군대에서 본 토익은 밖에서 못 쓰기도 하고요. 아무튼 토익이 영어 시험인데 이게 정기시험이랑 특별시험이 있거든요. 정기시험은 아무나 볼 수 있는 거, 특별시험은 특정 기관이나 군대에서만 보는 건데, 현역군인은 정기시험은 반값이고 군에서 주관하는 특별시험은 반값보다 싸단 말이에요. 원가는 오만 이천오백 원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 편준생, 대학생, 취준생, 직장인들은 이 비싼 거 다 제값 내고 보고 있단 말이죠. 근데 군인은 숨만 쉬어도 반값인데 이거를 활용도 못하는 건 많이 안타깝다는 겁니다. 인트라넷 자기개발센터나 육군 호국이 어플 보면은 무료 강의도 많아요. 좀 낡긴 했지만. 아무튼 뭐 이게 육군 토익 특별시험 접수 홈페이지인데 계정 자체는 토익 주관사인 와이비엠이랑 연동됩니다. 이렇게 매년 육군 자체에서 특별시험을 주최하기도 하고요. 올해는 십일월 한 번 남았네요. 이렇게 옆에 배너 열어서 시험 접수나 성적 확인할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현역 때 못해도 한 이십 번 정도는 본 것 같아요. 지금은 이 년 지나서 기록이 많이 지워지긴 했는데 올해 전역하기 전에 본 시험들은 썩 잘하진 않았네요. 확실히 마음가짐의 차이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토익 점수 내면 특전사는 제이에프오도 갈 수 있고 국방어학원도 갈 수 있고 칠백오십 점 이상 만들고 말하기 성적도 내면 국외위탁교육 전투전문가 과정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어차피 전투력으로는 날고 기는 사람들 많은 특수부대에서 영어는 나의 장점이 될 수가 있다. 왜냐하면 대부분이 안 하기 때문에. 그리고 특전사는 JFO 과정 때문에 육군 시험 말고도 각 여단에서 출장 시험을 봅니다. 이렇게 와이비엠에 단체 시험 의뢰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가끔 여단 공지사항에도 올라오지만 궁금한 사람들은 여단마다 JFO 평가관님들 있잖아요. 직책이 화력지원부사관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혹시 몇 월에 시험 계획 있으십니까? 하고 물어보면 또 알려주시기 때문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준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그리고 특전사 교육들이 다 하사 때는 가기 힘들고 운빨 영향이 큰데 물교육이랑 제이에프오는 하사 때 본인 실력으로 갈 수 있는 유의한 교육입니다.
제이에프오는 장기자 우선이니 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거 있으면 <laughs> 갈 사람이 없어.